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곱난주 아금문견 득수지운의 열애 진실 개법장진호노 아라나마라 아다오 아라나 아라다오 아라나 마라다. 불설관무량수경 불설관무량수경 불설관무량수경. 십사. 상배관 상품상생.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이에게 말씀하셨다. 상품상생이란 중생이 저 국토에 태어나고자 원하면 세 가지의 마음을 일으켜야 한다. 그러면 곧 왕생할 것이다. 무엇을 세 가지라 하는가 하면 첫째는 지성심, 둘째는 심심, 셋째는 회향 발원심이다. 이 세 가지 마음을 구족한 사람은 반드시 저 국토에 태어나게 된다. 또 세 종류의 중생이 있어 마땅히 왕생할 수 있다. 무엇이 셋인가 하면 첫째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생하지 않고 모든 계를 지키는 것이고, 둘째는 대승방등경전을 독송하는 것이며, 셋째는 육념을 수행해서 이것을 회향 발원하여 저 국토에 태어나고자 원하는 것이다. 이 공덕을 갖추어서 하루 내지 칠 일 동안 하면 왕생할 수 있고, 저 국토에 태어날 때 이들은 용맹하게 정진하기 때문에 아미타불 관세음 대세지 등 무수한 화신불과 백천의 비구 성문대중과 무수한 천인들이 함께하며, 관세음보살은 금강대를 가지고 대세지보살과 함께 수행자 앞에 이르며, 아미타불은 대광명을 발하여 수행자의 몸을 비추고 모든 보살과 더불어 손을 내미시어 영접하신다. 그때 관세음 대세지 등 무수한 보살은 다 함께 수행자를 찬탄하고 그 마음을 격려하느니라. 수행자는 이를 보고 나서 뛸 듯이 기뻐하며 스스로 자기 몸을 돌아보면 금강대에 앉아 부처님의 뒤를 따라서 손가락을 한번 튕기는 사이에 저 국토에 왕생한다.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부처님의 몸에 여러 가지 상호가 구족한 것을 뵐 수 있고 또 여러 보살들의 몸도 상호가 구족한 것을 볼 수 있다. 광명과 법의 나무에서 미묘한 법을 연설하는 것을 듣고 나서 곧 무생법인을 깨닫게 되느니라. 잠깐 사이에 두루 시방세계를 다니면서 모든 부처님을 섬기고 모든 부처님 앞에서 수기를 받고 본국에 돌아와서 무량한 백천 다라니를 얻느니라. 이것을 상품상생이라 한다. 상품 중생. 상품 중생이란 반드시 방등 경전을 받아가지고 독송하지 않더라도 선의 뜻을 알고 제일 심오한 진리에도 마음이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깊이 인과의 도리를 믿어 대승을 비방하지 않는 공덕을 회향하여 극락국토에 태어나고자 원한 사람을 말한다. 이 수행을 한 사람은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아미타불께서는 관세음 대세지 등 무량한 대중 권속들에게 둘러싸여 자금대를 가지고 수행자 앞에 와서 찬탄해 말씀하시기를 진리의 아들아, 그대는 대승법을 행하고 제일 깊은 진리를 아는 까닭에 내가 이제 그대를 영접하노라 하시고 천분의 화신불과 함께 일시에 손을 내미신다. 수행자 스스로 돌아보면 자금대에 앉아있다. 수행자는 합장하여 모든 부처님을 찬탄하고 한 생각 사이에 저 국토의 칠보연못 가운데 태어난다. 이 자금대는 큰 보배 꽃과 같고 하룻밤을 지나면 곧 피는데 수행자의 몸은 자마금색으로 빛나고 있고 발 밑에는 또 칠보의 연꽃이 있으며 부처님과 보살들은 광명을 발하여 수행자의 몸을 비추면 바로 눈이 밝게 열린다. 전세의 수겁에 의해서 두루 여러 소리를 듣고는 그 소리가 심오하고 깊은 제일의 진리임을 아느니라. 수행자는 곧 금강대에서 내려와 부처님께 합장하여 예배하고 세존을 찬탄한다. 칠 일이 지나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에 있어 불퇴전의 지위를 얻느니라. 그때 곧 두루 시방에 모든 부처님 처소에 날아가서 섬기며 모든 삼매를 닦다가 한 소겁을 지나 무생법인을 얻고 현전에 수기를 받는다. 이것을 상품 중생이라 한다.
상품하생. 상품하생이란 역시 인과를 믿고 대승을 비방하지 않으며 다만 위없는 도심을 일으키고 이러한 공덕을 회향하여 극락국토에 태어나고자 원하는 것이다. 이 수행자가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아미타불께서는 관세음 대세지 등 모든 권속과 함께 금련화를 가지고 오백의 화신불로 나투시어 그를 영접하신다. 오백 화신불은 일시에 손을 내밀어 칭찬하여 말씀하시기를 법의 아들아, 그대는 이제 정정하게 위없는 도를 구하는 마음을 내었기에 내가 그대를 맞이하러 왔노라고 하시느니라. 수행자가 이러한 일을 베꾸고 스스로 자기 몸을 보며 황금의 연꽃에 앉아 있는데 앉고 나면 꽃은 오므라들어 세존의 뒤를 따라서 칠보연못 가운데 왕생한다. 하루나 하루 밤을 지나면 연꽃은 활짝 피어나고 칠 일 후에 부처님을 배울 수 있다. 부처님 몸은 배울 수 있지만 여러 상호는 분명하게 배울 수 없고 이십일 일을 지난 후에 비로소 분명히 배울 수 있고 여러 가지 소리가 모두 미묘한 법을 설하는 것을 들을 수 있다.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계신 곳을 다니면서 공양하고 모든 부처님 앞에서 심오한 법을 듣고 삼소겁을 지나서 백법 명문을 얻고 환희지에 머물게 된다. 이것을 상품하생이라 하며 이상이 상품에 왕생하는 생각이라 하고 열네 번째 관이라 한다. 십오. 중배관 중품상생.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이에게 말씀하셨다. 중품상생이란 만약 어떤 중생이 오계와 팔계와 모든 계를 받아 지키며 오욕죄를 범하지 않고 아무런 허물이 없는 선근을 회향해서 서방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하는 것이다. 이 사람이 목숨을 마칠 때 아미타불께서는 모든 비구와 권속들에게 둘러싸여 금색의 광명을 발하여 그 사람의 처소에 오셔서 고, 공, 무상, 무아를 연설하시고 출가하여 모든 괴로움을 여인 것을 찬탄하신다. 수행자는 부처님을 뵙고 나서 마음으로 크게 기뻐하면서 스스로 자기 몸을 되돌아보면 이미 연화대에 앉아있다. 무릎을 꿇고 합장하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아직 머리를 들기도 전에 극락세계에 왕생하며 그때 연꽃이 피는데 꽃이 필 때 모든 소리가 사제를 찬탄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느니라. 이때 수행자는 아라한 도를 얻고 삼명과 육신통과 파해탈을 갖춘다. 이것을 중품상생이라 한다. 중품중생, 중품중생이란 만약 어떤 중생이 하루 밤낮 동안 팔계제 삼위계 구족계를 지켜서 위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이러한 공덕을 회향하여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하는 것이다. 계를 지키는 공덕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행자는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아미타불께서 많은 권속들을 거느리시고 금세 광명을 발하여 칠보의 연꽃을 가지고 수행자 앞에 오심을 배울 수 있다. 그때 수행자는 스스로 공중으로부터 선남자여, 그대와 같이 착한 사람은 삼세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따라왔기에 내가 와서 그대를 맞이하노라고 칭찬하시는 소리를 듣고 수행자는 스스로 자기를 되돌아보며 연꽃 위에 앉아있는데 연꽃은 곧 오므라들어 서방 극락세계 보배연못 가운데 태어나 칠 일이 지나면 연꽃이 핀다. 그 연꽃이 피면 눈이 열리어 합장하고 세존을 찬탄하며 법을 듣고 환희하여 수다원과를 얻은 후 반겁이 지나면 아라한과를 이룬다. 이것을 중품중생이라 한다. 중품하생, 중품하생이란 선남자 선여인이 부모님께 효도하고 세상에 어진 일과 자비를 행하는 것이다. 이 사람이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선지식이 그를 위해 널리 아미타불 국토에 즐거운 일을 설하고 또 법장비구의 사십팔 원에 대한 설법을 듣고 나서 목숨을 마치면 가령 힘센 장사가 발을 한번 굽혔다 펴는 사이에고 서방 극락세계에 태어난다. 태어나서 칠 일이 지나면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을 만나서 법을 듣고 기뻐하며 한 소겁을 지나 아라한과를 이룬다. 이것을 중품하생이라 하고 이상이 중품에 왕생하는 생각이라 하며 열다섯 번째 관이라 한다.
십육 하배관 하품상생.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에게 말씀하셨다. 하품상생이란 어떤 중생이 여러 가지 악업을 짓고 방등경전을 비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와 같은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많은 악을 지으면서도 뉘우칠 줄 모르지만 이 사람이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선지식이 그를 위하여 대승 십이부경의 제목만을 찬탄하는 이때 그는 모든 경의 이름을 듣는 공덕으로 천겁 동안 지은 아주 무거운 악업이 소멸된다. 또 지혜 있는 사람이 가르치기를 합장하여 나무아미타불의 부처님 명호를 부르게 하여 그 부르는 공덕에 의해 오십억 겁 생사의 죄가 제거된다. 그때 저 부처님이고 화신불과 화신관세음보살, 화신대세지보살을 그 사람 앞에 가게 하여 칭찬하며 말씀하시기를 선남자여, 그대는 부처님 명호를 부른 까닭에 여러 가지 죄업이 소멸되어 내가 그대를 맞이하러 왔노라고 하시느니라. 이 말이 끝나면 수행자는 곧 화신불의 광명이 그 방 안에 가득한 것을 보고 나서 기쁨에 넘쳐 이내 목숨을 마친다. 그리고 보배 연꽃을 타고 화신불 뒤를 따라 보배 연못 가운데 태어난 후 사십구 일이 지나면 연꽃이 피는데 꽃이 필 때에는 대비 관세음보살 및 대세지보살이 대광명을 발하여 그 사람 앞에 머물러 심오한 십이부 경전을 설하신다. 이것을 다 듣고 나서 믿고 받들며 위없는 도를 구하는 마음을 내어 십소겁을 지나면 백법명문을 갖추어 초지에 들게 된다. 이것을 하품상생이라며 부처님의 명호, 법의 이름, 스님 등 삼보의 이름을 듣는 공덕으로 왕생할 수 있느니라. 하품중생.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이에게 말씀하셨다. 하품중생이란 어떤 중생이 옥에, 발개미, 구족계 등을 범하는 사람이다. 이 어리석은 사람은 승단의 물건을 훔치며 현재 대중의 물건을 도둑질하고 부정하게 법을 설하고도 뉘우치고 부끄러워할 줄 모르며 모든 악한 업으로 스스로를 가리고 있느니라. 이와 같은 죄인은 악업으로 인해 지옥에 떨어진다. 목숨을 마치려 할 때 지옥의 맹렬한 불이 일시에 몰려들게 된다.
선지식이 대자비로 이 사람을 위하여 아미타불의 열 가지 위신력을 설하고 저 부처님의 광명과 신통력을 설하며 또 계정, 해탈, 해탈, 지견 등을 찬탄할 때 이 사람이 듣게 되면 팔십억 거 생사의 죄가 없어지고 지옥의 맹렬한 불은 시원한 바람으로 변하여 여러가지 하늘의 꽃이 날리게 된다. 그 뒤에 모든 화신 부처님 화신 보살이 계시어 이 사람을 맞이하며 일념 사이에 바로 왕생하여 칠보연못 가운데 있는 연꽃 속에서 육겁을 지나 연꽃이 핀다. 꽃이 필 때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이 청정한 음성으로 저 사람을 편안하게 위로하고 그를 위하여 대승의 심오한 경전을 설하시면 이 법을 듣고 나서 겁이 없는 도를 구하려는 마음을 내느니라. 이것을 하품중생이라 한다. 하품하생 부처님께서 아난과 위제이에게 말씀하셨다. 하품하생이란 어떤 중생이 착하지 못한 업인 오욕죄와 열 가지 악과 가지가지 착하지 못한 악업을 지은 사람이다. 이와 같은 어리석은 사람은 악업 때문에 마땅히 악도에 떨어져 많은 세월을 지나면서 한없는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이 어리석은 사람은 목숨을 바칠 때 선지식이 여러 가지로 편안하게 위로하고 그를 위하여 미묘한 법을 설하여 가르쳐서 부처님을 생각하도록 권함을 받았으나 이 사람은 고통에 시달려 부처님을 생각할 틈이 없다. 그래서 선지식은 다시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만약 부처님을 생각할 수 없으면 무량수불을 불러라고 하였다. 이와 같이 지극한 마음으로 소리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심념을 구족하여 나무 아미타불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까닭이 생각 생각 가운데 팔십억 겁의 생사의 죄가 제거된다. 그리고 목숨을 마칠 때는 태양과 같은 황금의 연꽃이 그 사람 앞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고 한 생각 사이에 극락세계에 왕생한다. 그 연꽃 속에서 십이 대겁을 지나서 연꽃이 피는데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이 대자비의 음성으로 그를 위하여 널리 모든 법의 실상과 죄를 없애는 법을 설하는 소리를 듣고 나서 기쁨에 넘쳤고 보리심을 내느니라. 이것을 하품하생이라며 위에 삼생을 하품에 왕생하는 생각이라고 열여섯 번째 관이라 한다. 십칠. 이익분. 이 말씀을 하실 때 위제인은 오백 시녀들과 함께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바로 극락세계의 광대하고 장엄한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부처님과 두 보살을 배웠고 마음에 환희심이 넘쳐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 찬탄하며 확연히 크게 깨달아서 무생법인을 얻었다. 또 백시녀들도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어 저 국토에 태어나고자 원하였다. 세존은 그대들 모두 다 왕생할 것이며 저 국토에 태어나면 모든 부처님이 앞에 나타나는 삼매를 얻게 될 것이라고 수기하셨다. 이때 헤아릴 수 없는 모든 천인들은 위없는 도를 구하는 마음을 내었다. 유통분. 그때 아난은 곧 자리에서 일어나 나아가서 부처님께 사례하였다. 세존이시여, 이 경을 무엇이라 이름하오며 법문의 요긴한 뜻을 어떻게 받아 지녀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경을 극락국토 무량수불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을 관하는 경이라 이름하고 또 깨끗하게 업장을 제거하고 모든 부처님 앞에 태어나는 경이라 이름할지니라. 그대는 마땅히 받아 지니어 잃어버리지 않도록 노력하라. 이 삼매를 닦는 사람은 현재 몸으로 무량수불 및 두 보살을 배울 수 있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다만 부처님의 명호와 두 보살의 명호를 들어도 헤아릴 수 없는 겁동안 지은 생사의 죄를 없애는데 하물며 기억하여 생각하는 것이랴. 염불하는 사람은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사람들 가운데 분다리 꽃이니라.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은 그의 좋은 친구가 되며 마땅히 수도하는 도량에 앉아 모든 부처님의 집에 태어난다고 하셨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거듭 말씀하시기를 그대는 이 말을 잘 간직하여라. 이 말을 지니는 것은 곧 무량수불의 명호를 간직하는 일이다고 하셨다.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목련존자, 난존자, 위제이 등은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였다. 그때 세존께서는 발로 허공을 걸으시어 기사굴산으로 돌아오셨다. 그때 아난은 두루 대중을 위하여 위와 같은 일을 설하니 한량없는 모든 천인과 용과 야차들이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모두 크게 환희하여 부처님께 예배하고 물러갔다. 나무 서방 대교주 무량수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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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어헌이차공덕 보급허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